네. 네, 안녕하세요. 인피니트 남우현입니다. 네. 아, 네. 식목일 ON, 네, 콘서트 저희 둘째 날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어제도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 이제 둘째 날이 밝았고요. 네, 앞에 저렇게 시끄러운, 네, 저희 <laughs> 노래를 부르는데 자꾸 앞에서, 네, 저희 제 멤버들이 응원을 왔어요. 근데 이성열 목소리가 <laughs> 네, 여기 관객이 지금 많이 없다 보니까 <laughs> 아, 집중이 안 되네. 조금만 자제해 주시고요. 그 관객 네 분 좀만 자제해 주세요. 예, 신나는 건 알겠으니까요. <laughs> 뭐가 미안해. <laughs> 가만히 좀 있어 봐봐요. <laughs> 예. 네, 식목일 ON. 네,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도 다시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어제는 제가 이제 곡들 중에서 발라드 곡들 위주로, 네, 여러분들과 세트 리스트를 또 이렇게 구성을 했다면은 오늘은 둘째 날입니다. 둘째 날은 조금 더 오늘 뭐 앞에 보셨다시피 Hole on Me와 이제 Rain Me라는 곡으로, 네, 공연의 시작을 알렸습니다. 네, 굉장히 어제와는 좀 다르게 구성을 이제 짜 맞췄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또 시작이 이렇게 좀 재밌고 좀 신나니까 여러분들도 안방에서, 네, 뭐 누워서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먹을 거 식사하시면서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제처럼. 네, 남우현, 남우현, 나무. 예, 여기 앞에 채팅창 보이세요? 채팅창 좀 보고 계세요. 뭘 내내 <laughs> 바로 말을 이렇게 잘 들어. <laughs> 예, 저기 채팅창에 난리가 났으니까, 예, 좀만 조용히 주시고 관객 네 분. 예, 어제는 이제 처음으로 비대면 콘서트로, 네, 여러분들과 만났었는데 말로만 듣던, 네, 온라인 콘서트를 이제 제가 또 어제와 또 오늘 양일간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굉장히 여러분들이 없어서 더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. 사실 여러분들이 있어야지 제가 좀 긴장도 풀고 여러분들과 또 이런 덕담도 나누면서 좀 재밌게 진행을 할 텐데, 네, 그래도 아쉽지만 채팅이나, 네, 중간중간 여러분들과 색다른 방법으로 제가 소통을 할 예정이니까요. 네, 많은 기대, 관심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역시 자나 저기 혹시 경호원분들 계세요? 여기 4명 좀 저 끌고 내보내주세요. 예. 저 티켓은 있으세요? <laughs> 대답은 잘하네요. 예. 어디 사신 누구세요? 서대문구 이성열 씨랑 서대문구 이성종 씨랑 구리 장동훈 씨랑 용산 김성규 씨 오셨네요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예.